안녕하세요. 다육이는 내 운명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거리대 영상 한번 찍어봅니다. 오늘 광주에 비가 온다고 살짝 예고가 돼 있었는데요. 지금 비가 오련지 어쩔런지 약간 좀 을씨년스럽게 아주 좀 춥게 바람이 불고 있네요. 자, 이렇게 다육이 거리대 아이들 이전에 보여드렸던 모습하고는 조금 다르죠. 이제 몇몇 아이들 더 추가로 내놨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모모다육에서 keeping하고 있던 데리고 있던 아이들도 몇몇 데리고 와가지고 같이 올려놨답니다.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에 보시면 전에 있던 아이들 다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에버 새로 분갈이 다시 해가지고 이렇게 내놨고요. 지금 이렇게 화이트 팜이 이제 조금씩 이파리가 다 뒤로 제껴져 있더니 이제 조금 위로 솟아났네요. 자, 요렇게 요런 거는 소울하트인데 여전히 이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렇게 아주 예쁜 색깔이에요. 진짜 이런 칼라는 정말 자연에서밖에 만날 수 없는 고혹적인 칼라죠. 이런 립스틱 어울리고 싶다. <laughs> 자, 요거 베네서클입니다. 이거 아미스타예요. 모아서 심어 놓은 건데 아직 이제 그때 살짝 심었을 때 물 살짝만 주고 안 줬는데 지금 굉장히 말라 있어요. 진짜 종이가 이런 게 바로 종이짝이구나 <laughs> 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자, 요거 그때 제가 보여드렸던 프릴 버클리입니다. 그냥 버클리가 아니라 이름이 프릴 버클리더라고요. 아주 예쁘고요. 탐스러워요. 얘는 처음에 들어올 때부터 굉장히 푸릇푸릇 해가지고 아직은 좀 물고픈 내색은 없습니다. 자, 요거 제가 모모다육에서 데려왔던 다알리아 로즈입니다. 네, 이렇게 아주 이쁘죠? 제 keeping table에서 아주 미모를 발산하고 있었는데 이 아이가 그리워가지고 데려왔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는 애플버드라는 아이인데요. 이제 물을 좀 많이 먹고 뚱뚱해져야 되는데 아직도 이렇게 뚱뚱해지는 모습은 없고 요 안에 생장점 부분만 조금 활성화를 좀 보이는 느낌이네요. 자, 마지스타 피치도 이렇게 있고, 자, 이거 트와일라잇인데 오, 그래도 얘도 아직은 선전하고 있네요. 물 아주 고프진 않고 이제 적당히 지금쯤 비 좀 맞으면 좋겠다 싶네요. 자, 이거는 스피드 펌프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이제 돌기, 프릴, 뭐 색깔 빨간 거, 이렇게 모든 걸 다 갖춰진 그런 아이라고 그때 설명드렸죠. 아, 이 아이를 물을 좀 잔뜩 좀 먹이고 싶네요. <laughs> 자, 요거 레드 오렌지인데 얘가 좀 말랑말랑해요. 자, 이렇게 말랑말랑합니다. 레드 오렌지 이제 잎을 위로 좀 잘 모으고 있어가지고 제법 수형이 멋지게 보입니다. 자, 요렇게 요거는 사비아나 로즈 요런 모양으로 있고요. 이제 아주 이쁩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모양을 보여드리면 이제 요런 느낌. 자, 중간중간에 밝은 아이들이 섞여 있으니까 굉장히 예쁘죠. 네. <laughs> 자, 저쪽 거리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머나, 기쁜 소식이에요. <laughs> 저의 베란다에도 꽃이 찾아왔네요. 다육이 꽃은 안 반갑지만 요거는 제라늄입니다. 전에 제가 담양의 꽃빛 농장에서 구매했던 그 제라늄 기억나시나요? 여름에 요렇게 예쁜 꽃대를 올렸습니다. 어머 세상에, 저 이거 희망이 없을 줄 알았어요. 근데 남들은 다 가을 겨울 계속 꽃을 내어주던데 이 아이는 그때 여름에 한 번 보고 못 봤거든요. 그래서 왜 그러지, 이상이 있나 했는데 이렇게 꽃망울이 잡혔어요. 너무 기쁘네요. 여러분들과 이 기쁜 소식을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나중에 꽃 피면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 거리대 넘어왔습니다. 앞에 굉장히 익숙한 아이가 눈에 보이시죠? 이 아이는 작년 가을에 이제 저희 집에서 아주 이쁨을 많이 받았던 로제라는 아이입니다. 로제가 이렇게 <laughs> 미모를 뿜뿜 하고 있죠? 이렇게 색깔이 너무 예뻐졌어요. 얼마 전에 제가 봤을 때보다 더 이뻐진 것 같아요. 이게 기분 탓인가? 왜 이러지? 우리 집에 있어서 그런가 봐요. <laughs> 자, 이렇게 그리고 지금 아이들이 얼른 보니까요, 이제 진짜 물 고픈 애들은 너무 물이 고프고 그래요. 지금 이 아이는 이제 식재 해놓고 내놨잖아요. 이제 반만 잎이 말라 있어요. 물을 좀 잔뜩, 그때도 이제 물을 좀 먹긴 먹었어요. 막 눈도 내리고 그 추운 그 꽃샘추위를 다 견디고 있었던 아이거든요. 근데 로제트에 전혀 끄떡도 없습니다. 아주 문제도 없고 이렇게 가운데 보면 이렇게 생장 모드로 잘 있습니다. 근데 변이는 변인가 봐요. 이것도 쪼개질라 그러나? 왜 이게 삐뚤어지지? 그쵸? 요거 새똥, 이놈의 시기가 싼 새똥. 자, 그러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잎이 반만 마르는 거 말고는 특별하게 이상은 없네요. 자, 이거 제가 보톡스 립스틱 민 여기 손가락 분에다가 해갖고 심어놨었잖아요. 자, 아이고야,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laughs> 그런데 이제 밑에 하엽은 좀 지고 있고요. 요렇게 생장점 로제트 예쁘게 남아있고, 요거는 미스코리아 미인입니다. 미스코리아처럼 아직은 안 예뻐요. 좀 예뻐야 되는데 그 입장이 일반 미인류들하고 비슷하긴 한데 좀 되게 뭐랄까 야구방망이, 우리 그 엄마들 빨래방망이처럼 길쭉하게 생겼어요. 도깨비 방망이처럼. 신기하죠? 자, 이거 아이스크림입니다. 자, 홍매화. 저 목소리 엄청 떨리죠? 지금 엄청 추워가지고 빨리 찍고 들어가려고 이렇게 덜덜덜 하면서 찍고 있습니다. 자, 여기 파트리크 여전히 이렇게 마살이 입고 있어요. 색깔이 근데 너무 곱게 물이 들어왔네요. 자, 이 에케 몽블랑 이제 동글동글 말아지기 직전이에요. 우리 정야가 이렇게 동글동글 말리면 진짜 이쁘던데. <laughs> 근데 이 아이는 그렇게 키울 생각은 없고요. 우선은 어쨌든 간에 이렇게 좀 말려주면, 제가 이번에 서라분 구매했는데 거기다가 팍 몰아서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서라분 심을 아이들이 좀 제법 있어가지고 이번에 몽땅 좀 질러놨답니다. <laughs> 이거는 산토리니, 산토리아. 요렇게 오복다육에서 손가락분 5,000원인가 4,000원인가 기해요. 이거 사가지고 산토리아 심어놨는데 이 아이도 지금 하엽만 좀 지고 있고요. 요거 꽃대인가요? 그죠? 꽃대겠죠? 분재하는 거 아니겠죠?
자, 그 다음에 요 미울도 아주 이쁘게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자, 옆에. 자, 버클리가 아니라 얘 누구더라? 빌게이츠. 빌게이츠도 아주 잘 있어요. 아주 땡땡하네요. 이렇게 확실히 몸이 뚱뚱한 애들, 수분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애들은 지금처럼 비가 없어도 아주 잘 견디고 있어요. 자, 이거 퍼플 딜라이트. 우와, 얘도 말랑말랑하네. 어머나 세상에. 퍼플 딜라이트도 지금 물이 조금 고프네요. 이렇게 안에 생장점이 이렇게 보라보라하게 색이 들어와서 너무 매혹적으로 이쁩니다. 자, 여기 C 플러스도 이렇게 있고, 여기 요거 얘가 누구더라? 불카모스입니다. 불카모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 이 아이입니다. 제가 이거 그 에스메랄다 철화잖아요. 철화인데 나무 수형으로 된 거 통철화인데, 여기가 그 여기 그 뭐라 그러지? 햇빛 가리개가 중간에가 좀 뚫렸나 봐요. 얘가 화상을 좀 입었네요. 아, 나 참 이럴 수가. 이 푸릇푸릇해서 얘가 지금 굉장히 연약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화상을 좀 입었습니다. 아유, 좀 짠해요. <laughs> 안타깝습니다. 짠하다는 말이 전라도 말이죠? <laughs> 서울말 아니죠? <laughs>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화분 제가 모무다육에서 설화분이랑 몽땅 시켜놓은 거 오면은 또 예쁘게 분갈이 해갖고 좀 내보내려고 생각 중입니다. 지금 분갈이 안 하고 대기 중인 애들이 제법 있어요. 그래서 예쁘게 좀 식재해가지고 이제 나름의 손맛도 좀 느끼고 그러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저께 제가 구독자님한테 또 선물을 받은 게 있는데 그 방울복랑금을 선물 받았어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 아이인데요. 이거는 이제 야구를 아주 좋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께서 선물로 보내주셨답니다. 제가 사실은 찜을 하나 했는데 또 그거를 갖다가 또 <laughs> 하나를 더 추가로 그 찜을 해서 선물로 주셨답니다. 지금 복랑이가 이렇게 색깔이 이쁠 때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곰돌이 다육에서 왔던 아이거든요. 제가 집에서 갖고 있는 애는 나름 생장등 아래서 땡글땡글 다져지고 있는데 이 아이는 햇볕 그 농장에서 온 거잖아요. 그래서 볼터치를 한 것처럼 진짜 이렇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민공방분 화분에다가 이렇게 한번 심어봤습니다. 제법 사이즈가 좀 돼가지고 큰 사이즈로 심었어요. 잘 키워보겠습니다. 야구를 좋아하시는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자, 이거는 제가 키우고 있던 방울복랑이에요. 저렇게 동글동글한 것 보세요. 저는 립라이너만 딱 그리고 있는데 아까 그 선물 받은 아이는 볼터치까지 딱 하고 있죠. 어쩜 이렇게 로제트가 동글동글합니까? <laughs> 정말 그 방울복랑 금을 처음 보고 이 다육이 세계에 입문했다는 분들이 제법 계세요. 근데 이 모습에 안 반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우선 동글동글한 모습도 너무 귀엽긴 한데 이렇게 색깔까지도 너무 아름답잖아요. <laughs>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볼게요. 너무 춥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제법 좀 비가 좀 내려가지고요. 베란다도 촉촉하게 또 산불도 완전히 안전하게 좀 잘 꺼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히 계세요.